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파이스토어 늘어나는 매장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이 파이코인 이번 시간은 100% 결제 매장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100% 결제 외에도 매장이 굉장히 많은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몰라. 왜 모를까? 파이코인에 관심이 없어. 검색도 안 해봐. 근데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 얼마나 무지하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냐. 사실은 이 사람들이 무지한 게 아니에요. 검색하면 다 나오는데 이걸 무지하다 볼 수는 없겠죠. 검색조차 안 해보는 거예요. 관심조차 없으니까 뭔가 하나로 정리된 영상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파이스토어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자, 파이스토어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이코인 사용처를 제공하는 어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구글 플레이에 쳐도 나오고 1만 명 이상 다운로드 평점 4.8점 상당히 높은 편이다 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앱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한 번씩은 다뤄드릴 필요가 있겠고, 조만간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그 대표님, 이걸 만드신 대표님이랑도 한번 그 인터뷰를 진행할 생각이에요. 인터뷰 진행할 계획이고, 광고가 너무 많아서 사용이 불편했다, 설치하다 삭제했다, 이런 내용들. 이건 이제 팝업창 광고 뜨는 거예요. 팝업 광고가 뜨는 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 몇 초짜리가 아니라 그냥 닫기 누르면 되는 건데, 이런 광고가 너무 잦게 뜨면은 사실 좀 곤란할 수는 있겠죠. 근데 컴퓨터로 봤을 땐 그런 게 없어요. 꼭 앱을 다운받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개발자 연락처에서 pistore.info 돼 있죠. 여기로 여러분들이 그냥 들어가셔서 확인하면 돼. 자, 일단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결제 매장 나오는데, 100% 결제 매장만 살펴보면은 신호타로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뭐 A 컴퍼니, 그 다음에 상록수 가구, 뭐 합기도 하늘체육관, 서울 모바일 관리센터, 뭐 이런 부산 스카이크레인, 그리고 레몬 스튜디오. 이거 보면 1파이당 10만원, 만원, 만원, 만원 쭉 돼 있죠. 10만원, 쭉 20만원 이렇게 돼 있는데, 마라객점 이런 데도 만원. 근데 경남, 충남, 경남, 울산, 뭐 짝꿍 무인텔 전북, 그다음 서울 동작구, 경남 하남군, 그 다음에 경기 포천시, 그리고 경기 오산시, 뭐 쭉쭉 내용이 나와 있어요. 여기 있는 것들이 뭐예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매장들이 다 파이코인 100% 매장이다. 근데 여기서는 일부 이제 삭제되지 않은 것들도 있어서 좀 삭제를 시켜야 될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렇게 100% 매장을 뭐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직접 방문이 어려운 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역별로 한번 쭉 보시면 되고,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뭐 파이스토어 딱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매장이 뭐 6개 매장에서 신규로 추가됐다 나오죠. 이런 팝업 광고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 건데 그럼 어쩔 수가 없죠. 일단 보시면 이런 식으로 뭐 음식 뭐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하나씩 봐볼까요? 7월에 이렇게 추가된 것들, 대덕 특수건업해서 방수도장이라고 돼 있죠. 파이당 가격 5만원에 결제 비율 50%라고 돼 있고, 종일식당 음식점인데 여긴 만원에 50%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뭐 족발보쌈, 여기는 5만원에 30%라고 돼 있고 뭐 미추홀구에 있다고 합니다. 인천에. 자, 노가면옥. 여기는 경남 함양군에 있대요. 근데 약간 오래된 느낌이 나면서 뭔가 냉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일단 10,000원에 100% 받고 있습니다. 여긴. 자, 그리고 니파팜 코리아. 니파팜 코리아. 여기는 10,000원에 75% 받고 있고요. 도봉구에 있다고 합니다. 라보엠 가구에서 이 가구 싸게 파는 집 20,000원에 30% 비율로 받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쭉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요런 것들 계속해서 그러니까 추가가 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갈수록 좀 시세가 약간 평균적인 시세는 좀 내려갔다. 아무래도 그 매장 같은 경우에도 유지를 해야 돼. 근데 파이만 100% 받아가지고는 유지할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 생태계 매장을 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지그들 파이 받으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겠지만 또 때로는 응원할 필요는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 우리 살펴볼 수 있고 결제 비율은 49%다. 이런 거 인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그래서 요런 매장들 직접 방문하시는 분이 있죠. 여러분들 이거 PPL도 아니고 이분 당사자도 몰라요. 저는 이제 제가 그냥 진짜 이분이 존경스러워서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 꾸준히 매장을 방문하시는 분은 거의 이분이 유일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 이분은 누구냐면은 여러분들이 유튜브에다가 뭐 굳이 제가 이거 치지 않는데, 자, 퓨처파이라고 하는 분이에요. 퓨처파이. 퓨처가 어 아니고 여예요. 자, 퓨처파이. 이분이 이제 이렇게 영상 올려주신 건데 이걸 보면은 휴가를 3일 받아서 오랜만에 창원으로 내려갑니다. 그 전에 방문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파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여러분들 파이 공인중개사 사무소 아시죠? 여기에 관심이 있어. 말해 뭐예요? 완전 찐입니다. 간판 상호부터가 파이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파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이렇게 돼 있습니다. 0311인과 경기도에 있고 대표님께서 외출을 하셨고 저도 시간적 여유 없이 방문을 해서 만나지 못할 거라 생각했습니다만 그 찰나에 점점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찰나에 뭐가 있긴 한가 봅니다. 그 찰나에 실제 보면 훨씬 훤칠하신 대표님께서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해가지고 이분이 이제 CEO 대표님이시죠. 파이 공인중개사 사무소. 자, 이분의 히스토리를 보면 진정성이 느껴지잖아요. 간판부터가 해가지고 나와 있고 파이를 아주 적게 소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 생태계 매장 소개 위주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자, 1파이는 이분은 100만원에 받고 현금 50%, 파이 50%를 받고 1파이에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50%, 50%, 50%. 중개 컨설팅 수수료에 대한 결제를 말합니다. 중개 컨설팅이라는 거 여러분들 이것도 어찌 보면 뭐 복비 이런 거 얘기하는 거겠죠. 중개 컨설팅. 그런 수수료를 얘기하는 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복비 개념, 사실 복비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아무튼 요렇게 좀 수수료를 받겠다라는 건데 이것도 수수료 여러분들 한두 푼 하는 거 아니에요. 상당히 비쌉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알아보세요. 자격증 취득 후에 파이 생태계에 참여를 생각하고 오픈한 지 반년 정도 됐다고 하십니다. 매매 가격이 적게는 5억에서 10억 정도니까 파이코인으로 이렇게 결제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합리적인 그런 부분이겠죠. 현 시점에서 현실적으로 상품 또는 음식점 판매라면은 이 가치를 두기는 힘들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명은 퓨처파이에서 여자 퓨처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 이렇게 직접 방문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뭐 제 채널에 약간의 진부함을 느끼고 맨날 설명만 하는 게 좀 어렵고 불편하다면 이런 채널들이 직접 이렇게 방문하는 채널이니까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은 파이스토어 여러분들 매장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있는데 아 파이코인으로 뭐 쓸데도 없는 거 파이코인 왜 모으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게임하다가도 제가 아 LeeAce 아는데 파이코인으로 뭐 쓸데도 없는데 뭐하러 하는 거냐 이렇게 최근에 질문하시는 분들이 몇 분 있어가지고 제가 게임하고 있는 모바일 레전드나 위플레이에서 몇몇 질문을 하더라고. 근데 이렇게 쓸 데가 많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모르시는 분들 이번에 새로 아셨겠죠? 한번 가서 보시고 100% 매장이든 50% 매장이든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아 파이코인으로 이렇게 결제도 되는구나, 이런 새로운 한번 신비로운 걸 좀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은 어떻습니까? 늘어나는 생태계 매장을 봤을 때 아마 올해 안에는 300개의 매장을 돌파하지 않을까, 전 이런 기대감이 있는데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